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은요, 칠월에 여름에 한창 꽃을 피워주는 우리 목수국 아이 데리고 왔는데요. 정원에 하나쯤은, 화분 식물에 하나쯤은 가지고 늦여름, 여름에 꽃을 보여주는, 환하게 꽃을 보여주는 아이 옆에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음, 오늘 이 목수국 아이 영상 잡아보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화분식물입니다. 화분식물이에요. 목수국 중에서도 라임라이트 아이인데요. 제가 화분에 이렇게 외목대로 올리고 있는 아이예요. 작년에 노지에 심어진 아이 옆에 줄기가 뻗어 있었는데 그 아이를 떼와서 길게 줄기가 뻗은 아이를 이렇게 이제 올리면서 외목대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직 꽃을 피우지는 않았어요. 올해 꽃을 피지 않고 넘어가려나 어쩌나 모르겠는데 좀 힘이 약한 것 같아요. 제가 수형 만든다고 한 번, 두 번 정도 어, 잘라버렸던 영향 때문인지 아직 그 꽃밥을 무는 게 보이지는 않은데요. 늦게까지 꽃을 피우는 아이니까 제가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높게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외목대로 올렸고요. 지금 분위기가 이래요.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외목대로 올렸는데 아, 약간 안정감 있게 잘 올라올까? 어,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짱짱하게 위로 줄기가 잘 뻗었습니다. 이런 형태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저는 이제 꽃을 피거나 가을 무렵이 되면 어, 이 아이는 언제 줄기를 잘라도 어, 그 해 나온 줄기나 오래된 묵은 줄기에서도 계속 꽃이 나오기 때문에 예쁘게 수형을 그때그때 이렇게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꽃이 피려고 준비하는 시기 이제 유월이나 칠월 줄기를 잘라버리면 이제 꽃이 정말 그 늦가을이나 늦은 가을에 온도가 조금 맞았을 때 작은 꽃을 피우는 정도이기 때문에 그 삼 개월 정도의 기간에는 자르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는 언제든지 잘라도 수형을 맞춰서 잘라도 이렇게 예쁘게 이제 자랄 수 있게 수형만 맞춰줘 가면서 줄기를 자르거나 뭐 순집기를 하셔도 상관없는데, 워낙 길이가 길어지는 아이다 보니까 이 끝에서 생장점을 자르는 순집기보다는 이제 적당한 선에서 이제 성장하는 그 모습을 보고 밑부분과 위에 부분을 맞춰서 동글동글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예쁘게 여러분들이 줄기가 늘어나도 괜찮다 싶으면 뭐 길게 뻗쳐서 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아직 그 꽃을 피우지는 않았는데 제가 지금 꽃 피우려고 하는 아이들 좀 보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목수국의 화분 아이는 입구 들어오는 곳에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애니시타랑 나란히 나란히 같이 배치를 했는데요. 약간 키가 균형감 있게 맞아지고 있습니다. 빗물을 또 맞으니까 잎이 노랗게 되어가는 모습이 보였는데 그래도 촉촉 촉촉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면 목수국 아이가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이제 오늘 지금도 비가 오고 있는데요. 비 듬뿍 맞으면 이게 축축 좀 처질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도 밤새 비가 많이 내려서 제가 톡톡톡톡 좀 털어줬어요.
어, 올해는 이 아이는 봄, 이른 봄에 가지 줄기를 맞추면서 쳐준 거 외에는 줄기를 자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좀 뻗어 나오고 있습니다. 좀 많이 자르지는 않았더니 이 옆에 너무 무거워서 너무 많이 내려온다 싶으면 요 아래를 집게 같은 아이로 좀 받쳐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좀 조금 더 내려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이제 작은 꽃들로 보이지만 하얗게 이 전체가 피라미드 형태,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예쁘게 꽃이 피어날 겁니다. 이 아이는 연녹색의 모습으로 피어나다가 흰색으로 변하는 아이고요. 꽃이 이제 나중에 오래 한 달 가까이 있다가 약간 까매지는 게 약간 보기 싫게 지는 모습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아이들 보면 이렇게 목수국 중에서도 이 아이는 향수국인데 색깔이 지금 분홍색으로, 그 다음에 흰색으로, 초록색으로 여러 색감을 나타내면서 꽃을 피워내고 있는 아이들도 있죠. 일반적으로 목수국 계열의 아이들은 칠월달이 되어서야 꽃을 피워냅니다. 일반적으로 흰색의 꽃이 많고요. 어, 색깔이 변하는 아이들은 종종 몇 종류가 있긴 한데, 어, 붉은색이나 분홍색의 색감을 처음부터 가지고 피어나는 아이들은 미국 목수국이라고 하죠. 아나벨 수국 계열이 그 대표적인 종류에 해당이 됩니다. 음, 비가 많이 오고 있으니까 무거운 꽃들이 축축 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털어주고 있고요. 뭔가 더 지지대를 해주고 싶었는데 그냥 물을 털어주는 정도로 해서 올해는 또, 어, 넘겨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웃집에 있는 목수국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외목대로 아주 어, 성장이 두드러지게 큰, 어, 키가 상당히 큰 아이입니다. 집만 남겨두고 이사를 간 주인 없는 곳에서 이렇게 멋진 여름꽃을 피워내는 목수국 아이들입니다. 원래 심을 때도 이 아이가 상당히 키가 있었던 아이고 외목대라 멋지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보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라고 시작했던 게 저희 집 목수국을 외목대로 전부 바꿔버리는 그 시도를 했었죠. 어, 저희는 이렇게 키가 크지는 않지만 예쁘게 비슷한 꽃들이 피어나고 있어서 저희 집이 오히려 가지를 잘라주고 계속 관리를 하다 보니까 더 많은 꽃들이 나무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꽃을 더 많이 피워준 것 같습니다. 키가 큰 이 아이지만 이 아이도 안정감 있게, 어, 줄기를 뽑고 꽃을 피워낸 것 같아서 참 멋스럽고 복스럽고 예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목수국이었습니다.